전광훈 목사님의 십사신 편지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오해가 좀 있어서 그 문제에 제가 어떻게 개입했느냐 하는 얘기는 말씀드리는 것이 옳다고 생각해서 몇 가지 해명하겠습니다. 저는 목사님이 만, 저, 쓰셨다는 제십사 호 서신에 대해서 전혀 아는 바가 없습니다. 목사님이 그걸 써가지고 와서 누가 보여줘서 제가 그걸 보았을 뿐입니다. 그리고 여기 김문수 지사 계시지만은 지난 삼월 며칠 날 정, 전, 어, 정경환 목사님이 김문수 지사하고 저하고 같이 오후 일곱 시에 면회를 오라는 지시가 왔습니다. 그래서 갔더니 일곱 시에 사람들이 많이 계셨어요. 그래서 그 사람들 적당히 인사를 하고 좀 둘이가 얘기할 것이 있으니까 잠깐 나가주십시오 해서 거기에 계셨던 그, 어, 여 전도사님, 전도사님이 사람을 내보내고 저 유리창 건너편에 목사님, 이쪽에는 김문수, 김경재, 그리고 그, 저 전도사님 옆에 서 계시고, 그래가지고, 어, 우리 공화당 창당에 대한 대화를 했는데, 대화가 잘 안 돼요. 그리고 김 지사는 김 지사대로 막 주장을 하고, 저쪽에서는 그걸 보류하고 천천히 해라. 그래서 저는 이 김 지사를, 김 지사는 지금 그것을 인정할지 안 할지 모르지만은 지난 한 십 년 이상 제가 친동생처럼 가까이 했던 사람입니다. 저하고 같은 경주김씨고, 부인이 제 고향 순천 사람이고, 장인이 제 선거운동을 많이 도와줬던 초등학교 교장 선생님이고, 아주 친해요, 저. 그래서 제가 김문수는 저를 만나 항상 형님, 형님 그럽니다. 야, 김지사, 이거 좀, 야, 그러니까 이거 좀 참아라, 참아라 하는데 열심히 주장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열기가 참 꺾기가 미안해서, 아니, 목사님하고 둘이 얘기하시오. 그 내가 그걸 빠져버렸어요. 나왔어요, 그냥. 나중에 두 분이 어떻게 됐는지 잘 모르겠는데, 그 현장에 계셨던 남 전도사님이 나중에 아유, 얘기가 그냥 끝났어요. 잘 안 되고 막 책상을 치고 어쩌고 해도 잘 안 돼요. 그리고 저에게 전화가 왔었어요. 그러면서 하는 말이 오늘 처음으로 공개합니다마는, 김문수 지사가 이 계획을 실패하면 목사님은 성령 영성 기도원으로 돌아갈 수 있지만은 나는 갈 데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저는 이걸 반드시 해야 되겠습니다. 이러더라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 말을 좀 지나쳤네. 그리고 난 다음에 아침에 조원진 의원하고 같이 가서 신당 발표를 하시더라고요.
저는 그 사건의 관계가 그것이지 김, 김문수를 방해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. 그런데 그 과정에서 당자는 그 얘기 한마디도 안 하고 그 뒤에 있는 성아무개라는 사람이 오늘 아침 보니까 제가 대학 이 학년 때 태어난 사람이더라고요. 제 아들뻘 되는 사람이 뭐라고 뭐라고 유튜브에서 얘기하는 거 이러쿵저러쿵 제가 얘기 안 하겠습니다만은 적어도 그 문제의 제십사 호 문서가 전광훈 목사님에 의해서 친서를 쓰고 서명한 것은 분명해졌습니다. 그래서 그 문제의 해석 여부는 조금씩 다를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저는 오늘 이 자리에 또 김문수 지사가 또 오시고 했었으니까 이 문제에 대해서 유튜브 앞에서 국민과 우리 동지들 옆에 잘못했다고 사과하고 우리 공화당 만든 것에 대해서 없는 걸로 취소하고 다시 이쪽으로 돌아와서 전혀 그런 거 없는 것처럼 같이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?